내 비밀은 오래가지 못했다. 결국 치부가 드러나고 말았다. 그는 내 비밀 창고를 결국 찾아냈다.
다이어트 중 아니었어?
그렇게 쉽지 않은 게 다이어트예요. 오늘 이제 그 실패하는 이유가 뭔지 다이어트를 다시 할 수 있는 우리 부부만의 규칙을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했거든요. 오늘은 남편을 모셨습니다. 그 원인에 대해서 한번 남편이 한번 뭐 짚어주고 뭐 제3자의 눈이 뭐 알려주시겠죠. 그리고 소리 다 들어가거든요. 그 긁지 말아주실래요?
예.
지난 영상을 올린 후에 죄송하지만 변함은 없습니다. 뭐 누구나 다이어트가 뭐 쉽지는 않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시작하려는 그 마음 잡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럼 한번 타잔 씨가 제가 왜 다이어트 못하는지 얘기 좀 해보세요.
일단은 간식을 너무 많이 먹어. 그리고 <laughs> 퇴근하고도 누워서 과자를 먹고.
누가 보면 짐승인 줄 알겠는데 <laughs> 일요일에는 먹을 수 있는 거지.
그렇게 하는 순간 다이어트는 실패로 돌아간다.
지식이 없어가지고 뭐 이런 줄 아세요? 당신보다 제가 뭐 더 많이 감량해봤어요. 그게 잘 안 되는 거라고요.
의지가 중요하다는 거지.
뭐 네가 뭘 알겠어. 그 마음이 쉽게 안 먹히니까 그게 지금 문제인 거고요.
밥을 좀 더 많이 먹더라도 간식을 줄이자. 이게 첫 번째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운동 출석하는 거. 이거는 적어도 최소한 일주일에 그래도 3번 이상은 가자.
지금은 탈골 이슈가 있잖아요. 병원에 직접 갔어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 운동하지 말라고 했어요. 왜 이렇게 쳐 웃으세요?
오케이. 가끔 이제 근력 운동도 같이 하면 어떨까? 너무 유산소만 하지 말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운동은. 세 번째는 배달인데 뭐 크림브륄레 뭐 이런 디저트 이런 것들을 배달로 시켜 먹는 거는 진짜 이건 아니다. 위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을 그냥 돼지 새끼를 한 마리로 만드네. <laughs> 저 인간이. 어? 적은 가까운 곳에 있어. 당신도 타코야끼 막 처먹거나 뭐 타코 막 이런 거 시켜서 맨날 몰래 나 몰래 먹을 때도 있으면서 다이어트 잘 지킨 날 맨날 그렇게 왜 먹자고 그렇게 제안을 해요?
<laughs> 자기가 힘들어 보이니까 또 그렇게 먹자고 하는 거지.
아니, 힘들어 보이는 거랑 다이어트는 별개잖아요.
오케이, 이거는 그러면 이거는 서로 얘기 안 하기. 그 자리에서 10,000원 주기.
아니, 더 크게 해야지 입 다물지. 그 입은 10,000원이어도 할 수 있는 입이에요.
50,000원 뭐 먹자고 하면 그거는.
그러면은 이렇게 정하자. 배달 시킬 수 있지. 근데 샐러드나 건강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시켜도 되는데 패스트푸드, 약간 이제 살찔 만한 그런 거를 이제 제안을 했다. 그때 5만 원.
그리고 디저트, 와플, 빵 이런 거는 시키지 말기.
알았어요.
왜냐면 그리고 피카츄 돈가스 이런 거를 <laughs> 배달로 시켜 먹는 건 좀 아니다.
죄송한데 오늘 목숨이 여러 개세요.
<laughs>
<laughs> 돈가스까지 얘기하는 거는 사람이 거의 뭐 옛날 치부까지 뭐 드러내시는 거 아닌가?
아, 그거는 좀 선을 넘었다.
당신이 피자 시키는 거는 선을 안 넘고 있어!
주변에 피카츄 돈가스 시켜 먹는 사람 어디 있어?
찾아보면 있다고. 이 영상 보시는 것 중에 피카츄 돈가스 시켜 먹은 사람이 있을걸?
피카츄 돈가스랑 떡꼬치를 배달로 시킵니다.
아니, 다이어트 피드백이 아니라 어디 고자질하러 나왔냐고요.
현실을 확실하게 자각을 해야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는지가 보이기 때문에.
아, 진짜 어이가 없다. 근데 여기서 또 제가 한 가지 제안할 거는 가끔 그 타잔 씨가 저한테 들어가는 길에 내 기분이 안 좋은 거를 거론하시면서 외식 제안을 할 때가 있어요.
음, 음,
먹고 싶으면 당신 이름 거론하면 되지 왜 항상 나를 얘기하시면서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오늘 하루 잘 지켰는데 갑자기 오빠가 외식 제안을 하면은 의지가 또 발각한 사람이잖아?
음.
무너진다고요.
어,
그러면 그게 다음날, 그 다다음날, 그 다다음날까지 이게 영향이 가요.
어.
다이어트가 도루묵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계속 유지가 돼야 돼. 안 그러면은 저는 이제 쭉 망하는 거야.
횟수를 정할까? 외식도? 평일에?
평일은 아예 하면 안 되지.
평일은 아침 하지 말고 주말에 한 번. 항상 집에 있는 건 아니니까.
샤브샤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오케이.
주말에 한 번 정도.
메모를 해놔야겠어. 잠깐만.
아주 그냥 아내 다이어트 시키려고 메모까지 하시네. 아주 뭐 저 20kg 빼겠어요, 여러분.
자.
저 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이 왜 출연을 못하는 줄 알아요? 지금도 발가벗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유, 내가 왜 타잔이라고 지었겠니? 다 이유가 있다. 자, 여러분, 일단 이제 남편이 다이어트를 하지 못하는 이유들을 굉장히 기분 나쁘게 잘 거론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부부 다이어트 규칙 5가지 정도 설정했습니다. 디저트, 커피 포함해서 뭐 과자 이런 것도 배달시키지 않기. 두 번째는 외식, 주말에 한 번 정도 하는 것으로 했고, 세 번째는 평일 건강식 위주, 샐러드 위주의 배달은 가능하다. 패스트푸드나 이런 것들을 시키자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면 무조건 5만 원의 벌금을 즉시 서로의 계좌에 납부하는 것으로 가져갈 예정이고요. 운동 주 3회 정도 하는데 거기에 플러스를 근력 운동까지 같이 하는 거 이렇게 뭐 한번 지켜볼 예정입니다. 한 달은 있어야 살을 뺄 수 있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빼보고 여러분들한테 중간 점검으로 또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다이어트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 한번 댓글로 바로바로 작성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내가 다이어트를 시작해야 되는데 그 마음을 아직 다잡지 못했다. 한번 남편분하고 같이 기분 나쁜 피드백을 한번 들어보시면 정신 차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 다음에 재미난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아니.